백신이라는 게요, 그러니까 결국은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좀 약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에 주입을 시켜서 여기서 항체가 형성되게 하는 거, 그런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상 백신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어떤 특단의 치료제라는 게 아니라 우리 몸속에 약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주입해가지고 우리 몸이 이거를 이길 수 있으면 이제 그거에 항체가 형성돼서 조금 더 할 수 있는데, 이거를 많은 사람들이 안 맞아 보니까 이게 실제로 약한 바이러스를 집어넣는데 또 다른 부작용을 불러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에서 얘기하는 그 스푸트니크 V 백신은 좀 믿음이 안 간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WHO를 비롯해서 세계 과학자들도 아, 이거 맞아도 되는 거야? 이런 의구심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도 뭐 수입도 되어 있지 않고 그 보건당국도 내심 신뢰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아마도 내년에는 이 백신 전쟁이 더욱더 가속화가 돼서 세계 각국에서 백신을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경쟁이 치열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백신 말고요. 그러면 치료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코로나19에 감염이 되면 빨리 치료를 해야 되고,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 그 다음에 또 트럼프 대통령 여사께서도 또 이렇게 감염이 돼서 또 치료제를 했는데, 그때 지금 최근에 나온 가장 효과적인 치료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은 이 백신과 치료제 이 개념을 또 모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백신은 예방주사예요. 이제 미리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뭐 죽인다든지 약하게 한다든지 물리적인 변형을 주어서 우리 몸에 이렇게 주입을 시키면 몸에서 면역 반응이 나타나서 이 다음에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우리 스스로 극복해낼 수 있게 만드는 게 백신이고요.
주입을 시키고.
치료제는 진짜 코로나19 걸렸어. 그럼 이걸 치료해낼 수 있는 그런 약입니다.
음,
근데 이제 이 치료제가 사실 코로나19가 신종 바이러스잖아요.
어, 음,
없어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 기존에 있는 약들을 막 써본 거예요. 기존에 나와 있는 약.
어,
그래서 처음에는 말라리아 치료제도 써보고 에이즈 치료제도 써보고 그리고 에볼라 치료제도 써보고 이제 그러다가 렘데시비르라는 약을 알게 된 거죠.
어, 예, 예, 어, 예. 그럼 렘데시비르는 어떤 치료제의 약이었는데 지금 가장 최적화되게 코로나19의 치료제로 각광을 받고 있는 거죠?
렘데시비르 이게 이제 에볼라 치료제였어요. 이제 에볼라도 되게 어렵잖아요.
어, 예. 에볼라, 여러분들 에볼라 바이러스, 에볼라 병을 좀 잘 아시나 모르겠네요. 에볼라 바이러스는 뭐죠?
에볼라 바이러스라는 그 바이러스에 의해서 옮겨지는 병인데 1976년에 아메리카의 한 지역에서 발병이 됐다고 해요. 그 발병이 된 지역의 강 이름이 에볼라여서 에볼라 바이러스라고 이름을 붙여줬는데 이게 감염이 되면 뭐 열도 나지만 우리 몸에 있는 콧구멍, 입, 뭐 이런 데로 막 피가 막 쏟아진대요.
아, 예.
그러다가 이제 사망까지 가는 아주 무서운 병이거든요. 근데 이 에볼라를 치료하려고 만들었던 게 렘데시비르예요. 미국에 있는 길리어드 사이언스라는 그 회사에서 만든 약인데 이거라도 이제 급하니까 투약을 한번 해본 거죠. 그래서 렘데시비르가 현재로서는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코로나19 걸렸을 때 렘데시비르를 투약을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아까 전에 약간 에볼라 바이러스가 아메리칸가요? 아프리카인가요?
아프리카요.
그렇죠. 아, 아까 전에 제가 아메리카로 들었는데요.
<laughs> 제가 잘못 말씀드렸나?
아프리카로 정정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도 렘데시비르를 많이 지금 확진을 받고 있는 환자들한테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 렘데시비르를요. 우리나라 정부 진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지난 7월부터 이 약을 확보를 해서 우리도 지금 긴급하게 수입을 해서 중환자들한테만 투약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경증인 환자들 말고요. 정말 위급하신 중환자들한테 투약하는데 2020년 10월 중순 기준으로 한 600명 넘게 현재 이 약을 투약을 했고요. 그 효과에 대해서는 아직은 좀 지켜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자, 그리고 여러분, 이 뉴스에서 보면은 무슨 혈장 치료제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혈장 치료제 약간 용어가 생소하기도 하고 어떤 치료제인지 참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뭔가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백신하고 치료제 개념을 설명드렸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그럼 치료제 중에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료제가 기존에 이제 새로운 신종 바이러스, 그러니까 새로운 질병이 나타났을 때 약이 없으니까 기존에 있는 약들로 한번 치료를 한번 시도를 해보는 그런 방법이 있다면, 두 번째는 진짜로 약을 만드는 거예요. 새로운 약을. 그래서 지금 그 가장 빨리 개발될 수 있는 게 혈장 치료제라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우리 이효연 기자가 볼 때는 이제 이 코로나19가 언제까지 갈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신이 나와야지만 이게 종료가 될 것 같은데
네. 백신이 나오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될 수 있는 건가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이제 집단 면역이라는 개념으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면 전 국민의 60% 이상이 이 어떤 바이러스에 대응할 수 있는 항체를 갖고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 바이러스가 생존할 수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백신을 접종을 해서 60% 이상이 만약에 이 항체를 갖게 된다면 코로나19도 살 곳이 없어지는 거죠. 이제 그러면 그 바이러스가 사라질 수가 있는데 백신이 언제 나올지가 가장 큰 관건인데 현재 막 낙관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상태예요.
네.
그래서 이제 백신만 기다릴 수 없으니 혈장 치료제도 함께 지금 개발 중인데 혈장 치료제는 사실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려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아.
좀 혈장 치료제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드려볼까요?
혈장 치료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그 혈장이라는 게 우리 사람의 피에 있는 그 액체 성분을 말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로나19에 한번 걸리면 몸에 항체가 형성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그걸 딱 타격해서 죽일 수 있는 걸 중화항체라 그래요.
어.
그 중화항체가 형성이 됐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필요하겠어요?
어.
걸렸다가 나은 사람, 코로나19에 걸렸다가 완치된 분들의 혈액에서 액체 성분만 뽑아낸다면 그 혈장에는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항할 수 있는 중화항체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걸렸다가 나은 사람이 갖고 있는 항체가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대항할 수 있는 가장 최적화된 항체의 형태를 갖고 있으니 받아서 이렇게 약으로 만들면 그게 가장 효과적인 그 치료제가 될 수 있을 거다.
제제화하는 거죠. 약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혈장 치료제를 가장 먼저 나올 치료제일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이 국내에서도 이 GC 녹십자라는 회사에서 지금 열심히 그 개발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완치자의 혈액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완치자들이 혈액을 이렇게 좀 더 공여를 하고 같이 좀 하겠다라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없나요?
지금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잘 몰랐죠. 이제 혈장 치료제에 대한 개념들을 몰랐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게 왜 혈액을 왜 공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개념이 없었는데, 이 혈장 치료제가 굉장히 중요하고 코로나19에 걸린 그 중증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있는 약이다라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많이 기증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난 2월하고 3월에 대구의 신천지에서 엄청난 확진자들이 나왔었잖아요.
음. 그랬었죠.
예.
예. 예.
그래서 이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지금 완치자들이 혈액을 많이 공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전 세계적으로 그 확진자들의 그 혈장을 확보하려고 하는 경쟁도 치열할 것 같고, 그거를 돈으로 만약에 뭐 환산을 해서 요구를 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법으로, 그러니까 매혈, 혈액을 사고 파는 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증밖에 안 돼요.
음. 음.
과거에는 대구를 중심으로 한 몇 개 병원에 가서 완치자가 직접 가서 건강검진을 받고 건강한 상태에서 피를 뽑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지금은 전국에 이제 헌혈의 집에서도 그러니까 자신의 그 혈액을 기증할 수 있어요.
음.
실제로 미국의 그 유명한 배우 톰 행크스도 코로나19에 걸렸다가 완치된 다음에 혈장을 기증했고요.
음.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조금 바람이 있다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도 본인이 완치됐다고 주장하고 있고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한번 좀 모범적으로 먼저 기증해 주시면 어떨까?
음. 아, 아. 지금 우리 이호연 기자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욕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혈장을 기증하시기 바랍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 완치돼서 나오자마자 마스크부터 벗었잖아요.
예.
코로나19에 대해서 나름대로 경각심이 좀 낮은 것 같은데 기증하실 수 있을지 참 의문이 듭니다.
예. 근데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한테 기증하라고 하면 영어로 먼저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영어로 얘기를 안 하고 이렇게 한국말로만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네, 제가 플리즈 정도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리즈.
플리즈 정도라고 얘기하면 뭘 해달라는 건지 잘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많은 얘기들, 혈장 치료제, 백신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코로나19 때문에 관심도는 되게 많이 높아져서 이제 그렇긴 했는데 사실상 이거는 이제 전문가들이 열심히 연구 개발을 통해서 이제 해야 될 몫이고, 이제 우리 일반인들은 언제나 백신이 나올까, 언제 치료제가 특효약이 나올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냥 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말로 이렇게 간절히 바랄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요. 그게 아니라면 우리가 조금 더 이 코로나19를 빨리 극복하고 조금 더 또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를 단축시킬 수 있으려면 어떤 게 가장 효과적으로 우리가 실천적으로 할 수 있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모든 문제의 정답은 원칙을 지키는 데 있어요. 그러니까 원칙과 규칙을 지키는 데 있어요. 저희가 우리나라에서 올해 4월 15일에 국회의원 선거를 했잖아요.
예.
이 전국 단위의 국회의원 선거를 했는데 그때 어떠한 결과가 있었냐. 여러분 선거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투표장 들어가기 전에 발열 체크하고 비닐 장갑 끼고 그리고 도장 찍고 나와서 또 손소독하고 이거를 지금 투표에 참여하신 전 국민이 하셨단 말이죠. 그 결과가 어땠느냐. 네, 코로나 확진자 0명이었어요.
네. 네, 한 명도 없었다.
한 명도 없었어요.
그렇죠.
그 엄청난 선거를 치르면서 확진자가 한 명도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에 대해서 세계가 다 주목했단 말이죠.
예. 예.
저도 개인적으로 코로나19를 취재하고 있는 기자인데 저도 많이 놀랐어요. 정말 기본과 원칙을 지켰더니 막을 수 있는 거구나.
아, 예.
물론 저희가 지금 코로나19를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바이러스를 피해서 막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악착같이 지금 막아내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음.
코로나 시대에 반드시 마스크 쓰셔야 되고 손소독, 좀 찜찜하다 싶으면 손소독, 손 씻기 이런 기본 수칙을 지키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그렇다고 저는 너무 위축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뭐 놀러 가고 싶은 데 있으면 놀이동산도 가시고 가까우신 분들하고 거리두기 하신 상태에서 맥주도 한잔 하시고 <laughs> 칸막이 있는 데 가서 좀 안 들리더라도 좀 떨어져 앉아서 담소도 나누시고 그렇게 좀 사시면 극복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예. 그렇죠. 코로나가 너무 장기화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축되고 너무 지나치게 봉쇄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활동이 또 위축되다 보면 경제 활동도 더욱더 위축되고 결과적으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흔히 하는 얘기가 이제 with 코로나 시대가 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코로나와 같이 어떻게 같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도 하고, 그다음에 지금 이호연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정말 기본을 지키는 그런 생활 습관을 갖는다면 코로나19 시대를 조금 하루라도 더 빨리 좀 빨리 앞당겨서 끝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예. 네.
자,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 좀 어렵고 생소한 내용이라서 좀 낯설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다음에 또 이 백신 관련된 거나 아니면 또 이 코로나19와 관련된 내용들이 있으면 저희가 한 번 더 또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